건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가 했듯이 자기의 것을 전부 털고 비워내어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내, 나 아닌 다른 존재의 유익을 구하는 게 십자가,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예요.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해낸 도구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예요. 그것이. 보세요. 모든 존재가 자기 것을 전부 털어서 전심으로 나를 사랑하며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를 고민하고 나를 섬기려고 해요. 그 사람을 왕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근데 전부가 그런 삶을 살아. 그러니까 전부가 왕인 거예요. 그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이 이박 삼일 캠핑이 끝나면. 그런데 여기서 왕 되려고 하니까 여기가 지옥이 되는 거예요. 아비규환. 내가 이 사람을 밟아야 그 사람보다 높이 올라가고 그 높이 올라간 거 세상이 합의해놓고 세상이 결정한 가치가 진짜 가치라고 착각하니까 많이 벌고 높은 데 올라간 사람이 왔다가 되어버렸으니까 나보다 다른 사람들을 자꾸 밟아야 돼. 내가 높이 올라가야 상대적 행복을 느끼니까요. 그건 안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왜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납니까? 내가 더 높고 내가 더 훌륭한 존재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다른 이들을 자꾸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의견에는 관심이 없어. 왜 내 말을 안 들어? 니들이 뭔데 내 말을 안 들어? 여기에서 다툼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이 땅에서 나를 자랑하는 그걸 지향점 삼아 그걸 머리 도끼 삼아 찍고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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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져서 가장 낮은 곳에서 십자가 지고 서 계신 예수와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목적지입니다. 그렇지 않고 기적이나 신비적인 것들까지 동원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내겠다고 하는 건 무당잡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기독교는 없습니다. 잘 분별하셔야 돼요, 여러분. 왜 기적이 필요하죠? 우리 기독교인의 삶에 왜 기적이 필요해요? 우리는 믿음이 있다면서요. 믿음이 뭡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들리지 않는 것을 실체로 받아들일 수 있는 신비한 능력이에요.
그게 믿음 아닙니까? 이 풍랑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머리를 두고 잠을 자는 자들이 믿음 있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그걸 전부 눈에 보이게 없애주고 문제를 다 해결해주고 기적이 내나 내 앞에서 펑펑 일어나는 걸 보고 가는 걸 뭐라 그래요? 인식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믿음이 아니란 말입니다. 성도들의 유일한 표지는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의 삶 속에 기적이 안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은이빨이 금이빨로 왜 바뀌어야 됩니까? 그게 그게 뭐가 그렇게 신기해요? 절에 가면요, 신비한 일들이 더 많이 생겨요. 은이빨, 금이빨로 바뀌는 거는요, 이슬람 교인들이 이백 년 전에 했던 거예요. 그걸 왜 기독교가 주워 먹습니까? 자, 우리 교회에서도 그랬어요. 정 여러분 그게 그렇게 부러우면 우리 교회 치과 의사들 많으니까 한 명씩 와라. 나 땡빛을 들어서, 들어서도 금리 하나씩 박아준다. 그게 그렇게 신기하면 그게 우리의 신앙에 무슨 유익을 줍니까? 오히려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진짜 실체로 받아들이면서 아, 진짜 이 세상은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일로 점철이 되는데 우리에게 그 소망이 어떻게 이렇게 사실로 인식이 되지? 야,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렇게 가고 있는, 올바른 믿음을 발휘하며 가고 있는 이들을 오히려 미혹해 한단 말입니다. 그런 기적들이 눈앞에서 일어나면 어, 왜 내 삶 속에서는 저런 일이 안, 안 일어나지 하고 이 사람들이 흔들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결국 그 일을 누가 하겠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내놓는 건 딱 하나. 하나님이 내가 너를 여기에 왜 넣어야 되지? 천국 앞에서 내가 너를 여기에 왜 넣어야 되지? 라고 물으셨을 때 여러분은 저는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는데요. 하나님의 언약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예수가, 저는 자격 없지만 예수가 나를 대신하여 모든 죄를 도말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율법을 다 지키는 의로운 상태, 그걸 전부 지키셔서 나에게 전가시켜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거 하나 믿고 여기 왔는데요 라고 이야기하셔야 돼요. 그래야 들어가요. 근데 주렁주렁 평생 십일조 한 번 안 떼어먹은 거, 교회 한 번도 안 빠진 거, 일 년에 단기 선교 세 번씩 간 거, 이거 전부 주렁주렁 들고 가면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라는 욕만 먹어요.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여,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 일으켰고 주님의 이름으로 권능 행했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병 낫게 하고 죽은 자 살렸고 귀신 쫓아내고 목사 노릇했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한테 나는 너를 모르겠는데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만약에 우리한테 그랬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지 말란 보장 있으세요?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진짜 이게 옳은 것인지 알고 갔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까지 가서 내가 누군데 나를 모른다 그러세요. 내가 평생 예수를 어떻게 믿었는지 예수님 나를 모른다 그러세요. 근데 예수님은 모른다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그들이 기적을 일으켰단 말입니다. 그들이 권능을 행했고 그들이 귀신을 쫓아냈어요. 그런데 그러한 현상들이 그들의 신앙을 보증 못해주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것이 나한테 실체로 다가오는 거예요. 나에게 그 믿음이 뚫고 들어와서 그 무엇도 흔들 수 없는 어떤 내 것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는 삼박자 축복이 다 말아먹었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기를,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빈다. 구원받은 사람은 범사가 다 잘되고 건강까지 해야 된다. 분명히 그렇게 된다. 나머지는 귀신의 장난이다. 맞습니까, 이거? 이 중에 아프신 분들 많죠? 가난한 분들 많아요. 여러분 전부 저주받은 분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말은 바울이요, 가이오란 사람이 평소에 지 맘대로 살다가 예수를 믿고 나서 그가 그 복음 안에서 경건히 행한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칭찬한 소리예요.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 예전에는 네가 네 맘대로 막 살았는데 이제 성령이 너 안에, 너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이 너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이끌고 가는구나. 그게 진리 안에서 행하는다는 뜻이잖아요. 예? 맞습니까? 반응이 없어요. 피곤해 죽겠는데. 응?
맞죠? 진리 안에서 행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네 범사가 네 뜻대로 되지 말고 하나님의 선이라는 큰 목표 지점 아래에서 네 범사가 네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의해 이끌려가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뜻이에요. 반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선, 그 믿음 안에서 살기 위해선 너희들에게 강건함이 필요하기에 너희들의 영혼의 강건함을 내가 기도한다 라는 뜻이란 말입니다. 완전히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무슨 구원받은 사람이 병도 안 걸리고 범사가 다 잘 돼요. 범사 잘 안 돼요. 근데 이까짓 거 이 범사 잘 안 돼도 나한테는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실체, 천국이라는 실체가 지금 가동되고 있고 나는 언제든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됐기 때문에 나는 행복해. 이게 믿음의 발휘이며 이들을 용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진 이들이 이백오십 년 동안 카타콤에서 지하 무덤 갑바도기아에서 온몸에 문둥병이 걸려가면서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그 안에서 찬양하다 간 것입니다. 이백오십 년이면 아들을 낳아도 무덤에서 살아야 돼. 손자가 태어나도 무덤에서 살아야 돼. 증손자가 태어나도 또 무덤에서 살아야 돼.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문둥병에 걸렸어요. 병균과 습기 때문에, 햇빛을 보지 못하고 영양 부족 때문에 평균 신장이 백삼십 센티미터. 이 중에 야, 내 얼굴은 왜 이래? 눈이 왜 이렇게 찢어졌지? 난 다리는 왜 이렇게 짧아? 머리는 왜 이렇게 커? 그런 걸로 고민하는 분 계시죠? 아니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요, 키 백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됐는데 그 난쟁이 키 갖고 이백오십 년을 무덤 속에서 예수님 찬양하면서 살았단 말입니다. 나에게는 이 환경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실체인 천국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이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면서 갔단 말입니다. 그들을 저주받은 자라 할까요? 기름가마 앞에서 자식들 아홉 명을 하나하나 거기 넣어서 튀겨 죽이는데 그 엄마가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그 아이들에게 하나하나 기름가마 속으로 들어가는 아이들에게 얘들아 잠깐만 참아라. 조금만 참으면 잠시 후에 엄마랑 너희들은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거야. 조금만 참아라. 라고 간 그 이들이 저주받은 일입니까?